반갑습니다. 이루리시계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롤렉스 일오칠공 movement의 주얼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주얼이란 시계 회전 부품의 끝부분에 장착되는 일종의 베어링입니다. 주얼이 없으면 이렇게 구멍이 점점 넓어지면서 톱니바퀴가 어긋나게 되므로 아, 시계의 수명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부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깨진 경우에는 부품 피봇이 다를 수도 있으므로 오너께 알리고 교환하기로 했어요. 왼쪽에 있는 건 미리 찾아놓은 주얼이고요. 주얼은 이렇게 위아래 모습이 다른데 당연히 들어가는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모따기가 된 부분으로 넣, 밀어 넣어야 돼요. 주얼을 설치할 때는 펌프 pusher라고 하는 센터링 바늘이 설치된 pusher를 이용합니다. 이 그림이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는데 가운데 바늘이 있어요. 이 센터가 맞지 않으면 설치하는 도중에 주얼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제가 가진 jeweling tool이에요. 여기에서 크게 맞는 pusher와 anvil을 선택합니다. pusher는 주얼보다 작아야 하고요. anvil은 주얼보다 커야 하겠죠. 다양한 모양의 pusher와 anvil이 있습니다. 이, 이 장비로 좀 여러가지 일을 할 수 있어요. 요게 펌프 pusher고요. 요게 anvil이에요. 펌프 pusher를 설치를 했는데 요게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는 바늘이 있어요. 장착할 때 위아래 중심이 정확해야 주얼이 깨지지 않고 잘 장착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anvil을 장착한 모습이고요. pusher와 로드를 장착했습니다. 위에 있는 마이크로미터로 누를 수 있는 깊이를 설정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실제로 주얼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지금 pusher 깊이를 설정하고 있는데 이게 설정 안 하셔도 작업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주얼이 빠지는 그 순간에 레버가 훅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무브먼트를 손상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미리 적당한 깊이를 설정하고 눌러서 제거를 합니다. 자, 제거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누릅니다.
그 jeweling tool 아래에 빠진 부품을 받는 통이 있어요. 자, 주얼을 제거했으면 그 주얼을 설치하기 전에 원래 reamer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주얼 크기에 맞는 구멍을 다듬는 과정인데요. 지금은 그 크기가 딱 맞는 주얼을 찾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생략했습니다. 괜히 reamer 작업을 한 번 더 하면 주얼이 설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구멍을 더 크게 확장해서 무브먼트를 수정해 줘야 됩니다. 당연히 그런 작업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자, 지금 장착 전에 표면 높이를 설정하고 있어요. 이 다음에 주얼 장착 깊이를 설정해 줍니다. 푸셔의 센터 바늘이 정확하게 들어간지 확인하면서 눌러줍니다. 여기서 센터가 어긋나면 깨지는 거예요. 설치한 다음에는 정확한 깊이로 설치가 되었는가 확인해 줍니다. 이게 오리지널이고요. 요게 교환한 주얼입니다. 그리고 요게 오리지널, 그리고 요게 교환한 주얼이에요. 높이가 똑같죠. 자, 설치가 끝났으면 부품을 설치한 다음에 end shake와 side shake를 잘 살펴봅니다. End shake는 그 휠의 위아래 높이고요. 위아래 흔들림, 그리고 side shake는 구멍 안에서의 흔들림이에요. 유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부족하면 부품이 꽉 끼어서 돌아가지 않아요. 너무 크면 부품이 이빨이 어긋나면서 멈추게 되겠죠. 자, 잘 돌아가는 걸 확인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